뭐래? 뭔 소리야?
몰라, 뭔 소린지. 점순아, 왜 그래, 엄마.
뭐, 어, 어, 근다.
응.
점순아, 뭐라 그랬어?
<laughs> 뭔 소리야? 콩콩 그래.
어?
점순아, 가만히 있어. 이렇게 너 보러 왔잖아, 엄마가.
가면서 뭐라 그래? 점순아, 뭐라고? 이제 말 안 한다?
나 점순이하고 같이 사진 좀 찍어줘. <laughs> 어, 뭔 소리야?
어, 어, 뭐, 뭐 염소야? 어?
코코코코코.
가면서 봐. 뭐라 그러니?
몰라. 코코코코코코 이래.
응? 나도 봐. 뭐라?
놔두면 가.
응?
<laughs> 달구새끼 마야. 달구새끼 마냐. 점순아,
네가 강제로 붙잡으면. 어? 어?
꼬꼬댁댁 그런 것 같아. <laughs> 원래, 원래.
어? 놔줘봐.
그럼 여기 아플까? 아닌데.
화났나 봐. 응?
냐옹 안 그러고
착해가지고 화도 안 내고.
나가 싫은가?
그 싫지. 애 무슨
이모인데
억지로 네가 그러니까 그런 거야 지금.
<laughs> 뭐라게? 음.
착해서 화도 안 내고. 화낸다.
꼬꼬댁 꼬꼬댁 그런가? 야, 나 사진 좀 찍어줘 부탁이야.
아, 어?
<laughs> 싫다는 소리까?
그렇지. 어, 어, 어.
너를 괴롭히는 거 아니잖아, 쿠키야. 냐옹 이래야지. 냐옹.
풀어줘.
뭐라 하긴 해, 얘가.
뭐라, 뭐라 하잖아 지금. 아, 됐다. 점순아, 힘들었어?
점순아, 점순이 삐졌니? 이모한테?